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이제 이연제약. 일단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억에 퍼는 안 나오고 피비알은 어, 한 배 정도, 배당은 한 일 퍼센트 정도 주고요. 어, 실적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고냥저냥한데 뭐 적자 없이 잘 운영하고 있고, 분기에 뭐 한 번 적자가 있는 거는 좀 봐주자고요. 영업이익률은 대략 한 이 퍼센트대 정도, 부채는 대략 백 퍼센트 정도, 어, 당좌 비율은 오십 퍼센트 정도, 유보율은 이천육백 퍼센트, 어, 제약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바로 차트 넘어, 어, 넘어갈게요. 지금 일단은 월봉상에서 고개를 든 다음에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만 해요. 자, 주봉에서, 어, 똑똑 떨어지다가 오늘 쭉 떨어지면서 이십일선 거쳤죠. 예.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바로바로 접근 가능하고 다음 주에, 어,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기술적 반등. 자, 그거 먹으러 한번 들어가는 거고, 다만, 어, 진입은 언제? 어, 지금부터 바로바로. 다만 손절 라인은 꼭 잡으셔야 돼요. 만 삼천칠백 원. 예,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진입은 언제? 어, 지금부터 바로바로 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예, 이연제약, 예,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 네.